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육십팔 페이지 열왕기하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은 서당개도 삼 년이면 풍월을 읊는데, 서당개도 삼 년이면 풍월을 읊는데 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 말씀과 마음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게하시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게하시는 엘리사의 종이었습니다. 어, 종이었는데 아주 수석 종이었어요. 엘리사의 신뢰를 두텁게 받고 있던 종이 바로 게하시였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는 본문이 열왕기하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거기에 보면 엘리사가 자기의 지팡이를 종이었던 게하시에게 맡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당시 선지자들이 가지고 다녔던 이 지팡이, 이 지팡이의 상징성을 생각했을 때 그렇게 중요하고 위대한 물건인 지팡이를 맡길 만큼 신뢰했던 종이 바로 게하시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안타깝게도 그렇게 주인에게 신뢰받던 게하시가 신뢰받는 모습보다는 오히려 책망받는 모습, 주인을 실망시키는 모습이 등장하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인데요. 게하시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본문의 이야기, 배경 얘기를 잠깐 해야겠습니다. 우리가 주일 새벽 설교 때도 이 나아만 장군의 얘기를 듣긴 했고, 또 그게 아니더라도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오늘 이야기가 어떤 얘기인지 다 알고 있죠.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문둥병에 걸렸고 그의 여종의 말을 듣고 북이스라엘로 찾아왔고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의 말에 순종하여서 문둥병이 깨끗이 나음받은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배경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내가 나아만이라면 내 인생의 문제, 내 아픔의 문제 더 이상 병원 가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주사 맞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건강검진 결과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그러니까 나의 아픈 문제, 나의 인생의 어려운 문제가 해결됐을 때 누구나 다 기뻐하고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그리고 이 나아만이 자기를 고쳐준 엘리사를 대하는 마음이 얼마나 소중했겠습니까? 내 인생의 은인이고 내 생명의 은인이고 모든 걸 다 해주고 싶고, 그래서 나아만은 준비해온 예물을 엘리사에게 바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엘리사가 예물을 받지 않아요. 성경의 표현대로 보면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안 받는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데 이거 안 받겠다. 그런데 계속 이 엘리사를 강권합니다. 받으세요, 받으세요. 그래도 좀 받으세요, 받으세요. 계속 강권하지만 엘리사는 그런 나아만의 강권 앞에 거절합니다. 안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는다. 한 명은 받으라고 강권하고 한 명은 받지 않는다고 거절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자, 그렇다면 엘리사가 그 예물을 거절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부라도 받으면 됐을 텐데 왜 그것을 하나도 받지 않고 거절했을까요? 그것은 엘리사는 한 가지를 알고 있었는데 뭘 알고 있었냐면 나아만의 문둥병을 고친 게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엘리사는 알고 있던 겁니다. 하나님이 고치셨지 내가 고친 게 아닌데 왜 그 감사의 예물을 내가 받느냐는 거예요. 만약 그 상태에서 엘리사가 그 예물을 받았다면 이 나아만은 자기의 고향 아람에 들어가서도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어요. 야, 내 문둥병이 다 나았구나. 역시 엘리사는 대단해. 역시 엘리사는 능력이 많은 사람이야. 너 어디 아프니? 저기 북이스라엘의 엘리사에게로 가봐. 만약 그 예물을 받았다면 나아만은 그렇지, 엘리사가 나를 치료해 준 거지라고 평생 오해하며 살았을 거예요. 엘리사는 아마 그런 위험성들을 다 이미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물을 받지 않는 거예요. 왜요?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엘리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기 주머니 채우는 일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사가 거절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특별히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엘리사가 보여준 이 거절의 영성이 우리에게도 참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저를 포함하여서 많은 목회자들이 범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내가 기도했더니 저 권사님이 나았네 라고 오해하는 거예요. 내 기도에 능력이 있다고 제가 오해할 수 있고 목회자들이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야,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네, 나 참 열심히 했네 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목회자뿐만입니까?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어떻게 내 기도에 응답해 줬을까? 내가 이렇게 정성을 다했더니, 내가 이렇게 열심을 다했더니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구나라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내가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기도해 줬더니, 내가 열심히 했더니. 여러분, 아닙니다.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는 은사가 많아, 나는 특별한 은사가 있어, 나는 이런 능력이 있어, 계속 내가 생각나고 내가 중심이 된다면 그건 가끔씩은 가끔씩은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떨어뜨리려고 하는 사탄 마귀의 유혹에 속삭일 수가, 속삭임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우리는 이 거절의 영성을 발휘해야 하는 시대 속에 살고 있는 것이죠. 너 잘났어, 너 기도 열심히 했잖아, 너가 열심히 살았으니까 그런 은혜가 있는 거야. 점점 더 많은 유혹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사탄의 속삭임 앞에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한 것이라고 고백해야 되는 것이고요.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세상과 사탄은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강권합니다. 너가 잘한 거야, 너가 중심이야, 너가 최고야. 강권하지만 우리는 그런 유혹 앞에서 거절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최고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최고입니다. 내가 잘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거절할 때, 거절할 때 기적이 일어나고요. 거절할 때 하나님 앞에 영적인 거장으로 쓰임받게 되는 체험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고 나옵기는 오늘도 이 거절의 영성을 발휘하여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리하여 영적인 거장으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엘리사는 이 거절의 영성, 나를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이 거절을 잘했는데 게하시는 왜 거절하지 못한 것일까? 그 힌트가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이십 절 말씀 우리 화면 보면서 빨간색 글씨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자, 스스로 이르되. 엘리사가 범한 결정적인 실수가 뭐냐면 스스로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를 인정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믿은 것이죠. 본인이 봤을 때는 어떻게 예물을 하나도 안 받지? 조금이라도 받으면 되는데, 일부라도 받으면 되는데, 그 스승 엘리사의 선택이 스스로 생각해 봤을 때는 도무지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아, 나라도 가서 뭐라도 받아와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스승 몰래 지금 가서 옷과 몇 가지를 받아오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얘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는 것, 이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스스로라는 말은 굉장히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것처럼 보이죠. 아, 너 스스로 그 일을 했니? 야, 자수성가했구나. 개천에서 용이 났구나. 정말 이 스스로란 말은 진취적인 말이고 도전적인 말이고 긍정적인 말일 수 있어요. 그런데 신앙 안에서 보면 이 스스로란 말은 굉장히 위험한 말입니다. 어제 주일 설교 때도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야곱이 스스로 결정하여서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 했을 때 결국 빈털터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스스로에는 결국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이사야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에도 보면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뭐가 있대요? 화 있을진저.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결국은 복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요, 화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스스로를 높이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게하시는 스승에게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아니, 엘리사 스승님 어떻게 하나도 안 받습니까? 도 물어보지 않았고요. 저 지금 이런 마음인데 그래도 뭐라도 받아야겠습니까? 스승에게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엘리사를 통해서 만난 하나님에게도 물어보지 않았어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이런 능력이 나타났는데 그래도 최소한의 사례는 받아야죠. 스승에게도 물어보지 않았고 하나님에게도 물어보지 않았던 게 이 게하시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해서 아, 이게 옳구나, 옳다고 생각한 걸 행동으로 옮긴 게 이 게하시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오늘 본문의 제목과도 같은 속담 하나가 떠올랐어요. 서당개 삼 년이면 풍월을 읊는다. 여러분, 서당개도요, 서당에서 매일매일 살고 삼 년 동안 거주하다 보면 그 서당에서 사람들이 배우는 그 여러 가지 풍월을 읊을 수 있을 정도로, 물론 내가 열심히 노력해야겠지만 서당에 가만히 거주하고 있으면요, 그게 자연적으로 나한테 영향을 준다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서당개도 삼 년이면 풍월을 읊는데 게하시는요, 위대한 스승 엘리사와 그 많은 시간을 함께 했음에도 불구하고 위대한 스승 엘리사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로 옆에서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 영향을 하나도 못 받은 거예요. 어떻게 선택해야 되지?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지? 그런 영향을 전혀 받지 못한 게 이 게하시의 모습임을 보고 참으로 안타깝기가 그지없었습니다. 오히려 자기의 의만 강해졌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배운 게 아니라 나 엘리사가 지팡이 맡기는 종이야.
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와 가까이 하는 종이야 라는 자기 의만 강해져서, 자기 의만 강해져서 아, 내가 선택한, 스스로 선택한 이 결정이 곧 하나님의 뜻일 거야 라고 오해했던 것이죠. 여러분, 서당개도 삼 년이면 풍월을 읊지만 게하시는 위대한 스승 엘리사 옆에서 아무것도 담지 못하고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아무 노력도 하지 않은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지 두렵게 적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늘 말씀을 듣고 살고 늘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속회와 선교회 등 교회와 가깝게 지내고는 있는데 과연 이 교회와 속회와 선교회와 말씀 속에서 느끼는 그 하나님을 내가 닮아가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말씀과 뜻에 지금 영향을 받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며 몸부림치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말씀은 가까이 하고 교회는 가까이 하고 있지만 아무런 영향도 받지 못한 채 내 고집과 내 생각만을 가지고 게하시처럼 살아가고 있진 않은가? 우리는 오늘 이 새벽 겸손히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혹시 우리 또한 이 게하시처럼 이 스스로의 신앙 안에 갇혀 있다면 어, 죄송한 표현이지만 오늘 속담 속에 등장하는 서당 개도 못 따라가는 그 게하시의 모습이 나의 모습일 수 있겠구나, 이런 경각심을 가지고 오늘 이 새벽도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더욱더 닮아가길 원합니다. 내가 일 분 일 초가 지날수록 나의 의가 강해지고 내 스스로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거절하고 말씀과 어울리지 않는 것은 아니라고 거절하면서 무엇보다 더욱더 하나님 닮아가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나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 만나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귀한 도구로 빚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원하옵기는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 감사헌금 드리신 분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 아침을 맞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시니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합니다 고백했던 찬양처럼 우리의 오늘 하루가 내 스스로의 의를 드러내고 나를 강화하는 하루가 아니라 예수님 닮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욱 가까이 하게 하시고 세상과 사탄 마귀의 속삭임 앞에 엘리사처럼 거절하는 영성을 발휘하여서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증명하며 살아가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